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내신 줄로 믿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져 가고 있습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도 따뜻해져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아, 오늘은 좋은 이름, 의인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전도서와 관련해서 제가 잠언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잠언은 가르쳐서 훈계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잠언은 세상을 사는 인생이 추구해야 할 삶의 지혜를 짧은 문장, 이 모든 내용들 아주 함축적으로 짧은 문장에 넣어서 짧은 문장들로 소개한 일종의 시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도서란 인생은 무상한 것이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지킬 것을 요구하고 있는 구약 성경의 한 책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의 본문 말씀도 역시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함을 말하고 있는데, 그 형식을 잠언의 형식을 빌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A가 B보다 낫다와 같은 짤막한 문장을 통해서 훈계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장은 짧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는 결코 짧지 않은 아주 깊고 심오한 의미이며 스쳐 지나가듯이 읽어서는 그 뜻을 제대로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 오늘 한 구절 한 구절 이 의미를 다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몇 구절 말씀을 또 붙들고 고민하고 묵상하고 그곳에서 그 구절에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미가 무엇인가 발견해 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일 절에 기록되기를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스라엘에서는 이름 자체의 호칭으로서의 의미 그 이상 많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어쩌면 이름은 인격 그 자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의 인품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명망과 동일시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기도 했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름과 비교하고 있는 이 기름, 이 기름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기름은 감람나무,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올리브나무에서 얻어낸 올리브 오일을 주로 얘기합니다. 이 올리브 오일은 피부의 건조를 막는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의약품으로 사용되었고요. 또 호화로운 연회나 귀한 방문객을 환영하는 데 사용하기도 한 그런 귀한 물건, 귀한 물품이었습니다. 식용으로 사용되기도 했고 성전을 밝히는 등화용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습니다. 또 여성들의 화장품에도 그리고 장례를 위한 필수품으로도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 기름은 여러모로 유용하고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름보다도 이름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지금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름에 대해서 우리가 방금 짧게 살펴보았지만 당시의 기름은요, 모든 거의 많은 거의 대부분의 요소에 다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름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물품이었죠. 그런데 이런 기름보다도 이름이 더 가치가 있다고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선 단순히 생각해 보면 보배로운 기름이 상징하고 있는 이 물질적인 부여보다 이름이 상징하고 있는 인격과 인품, 뭐 이런 명성이 더 가치가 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라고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기도 하죠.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는 편이 훨씬 지혜로운 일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물질적 부여보다 좋은 평판이 좀 더 오래 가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기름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기름의 유용함으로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보다 좋은 평판은 그, 그 어떤 것보다도, 그, 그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뜻이 평판이 좀 더 오래 간다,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좋은 평판이라는 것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평판을 가지는 거 누구나 그렇게 원하죠. 그런데 생각만 한다고 해서 그렇게 좋은 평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삶이 따라야 되고 행동이 따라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좋은 평판을 가지게 되어서 그 이름이 오래 가게 될 수 있는 것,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좋은 평판은 한마디로 의인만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악인의 이름은 그가 죽으면 같이 없어져 버리죠. 물론 악인들 중에서도 이름이 오래 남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의미와는 다를 겁니다. 그것은 평판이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악명 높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의인의 이름은 오랫동안 남게 된다는 겁니다. 여운이 남듯 사람의 가슴 속에서 그 이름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흐뭇해지고 행복한 마음이 들고 하는 그런 오랫동안 그 의미를 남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어서도 의인이 남긴 흔적, 의인이 남긴 이름은 오랫동안 향기를 지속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향기를 내는 기름보다 이 이름이 더 가치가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어떤 이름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요? 좋은 이름으로 과연 기억될 수 있을까요? 좋은 기름보다 내 이름이 더 좋은 것이다. 저 좋은 기름보다도 내 이름이 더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좋은 기름보다 짧게 기억되거나 어쩌면 기억에도 남아있지 않는 그런 이름은 아닐까요? 우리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 이름이 오랫동안 길게 남는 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서의 우리의 삶이 그 이름, 의인으로서 살아온 그 이름이 길게 남는 것, 하나님께 기억되는 것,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마감하고 주님 곁에 갔을 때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손들이 또 우리의 이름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잠언과 같은 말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교훈합니다. 좋은 이름을 가지기 위해서, 아니 좋은 이름으로 남기 위해서 우리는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좋은 이름은 의인만이 가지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의인이 아닌데 좋은 이름, 평판이 오래 남는 이름, 그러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좋은 이름을 남길 수 있는 의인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의 삶이, 오늘도 우리의 삶이, 내일도 우리의 삶이 그렇게 좋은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끔 장례에 참여하면서 예배드리며 그 한 생명의 마지막을 기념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사실을 우리는 또 한 번 그런 장례식장에서 또 깨닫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이름은 어떻게 남을 수 있을까? 또 그분의 이름은 어떻게 남고 있는가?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겁니다. 본문의 전도자도 좋은 이름이 낫다는 말과 함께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라고 말하며 우리의 삶이 마지막에 좋은 이름을 남김으로 태어날 때는 다 똑같은 조건으로 비슷한 모습으로 태어났을지라도 마지막의 우리의 모습은 좋은 이름으로 기억되는 삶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땅에서의 마지막에, 그리고 주님께서 기억하시기에 우리의 후손도 우리의 자녀들, 우리 후배들이 기억할 때 우리 이름이 좋은 이름으로, 오랫동안 남는 이름으로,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름으로 그렇게 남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이 의인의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께로 불려가는 그런 삶, 주님 뜻대로 사는 삶 되어서 의인의 삶이 되셔서 여러분의 이름이 기름보다 좋다, 그렇게 평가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에서 또 칠 절 말씀은 지혜자와 우매자를 비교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결국 전도자는 잠언과 같은 말씀을 통해서 둘 가운데에서 어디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가를 말하고자 합니다. 책망이라 함은 상대방의 실수나 약점을 지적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의 마음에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화를 품거나 혹은 듣기를 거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노래는 사람의 귀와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죠. 잘 부르는 노래가 그렇겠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이 오히려 찾아서 들으려고 하는 것이 노래입니다. 또한 그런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 대해서 감정도 좋게 가지게 되죠. 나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사람에게 정말 음치가 아닌 이상, 이상한 소리를 내지 않는 이상, 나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사람에게 이상한 감정, 악, 악한 감정을 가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한 번 더 책망과 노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다른 의미를 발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책망을 들을 때는 마음이 힘들고 괴롭고 정말 마음속에서 막 때로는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지만 참고 듣게 되면 듣는 사람의 성품과 언행을 더 발전적으로 고쳐 나갈 수 있게 되며 또 단점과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고 또 깨닫고 그렇게 고칠 수 있게도 될 겁니다. 게다가 그저 그런 사람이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주는 책망, 지혜로운 훈계라면 더욱 기꺼이 우리는 낮아진 마음으로 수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일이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길임을 깨달아야 할 겁니다. 반면 노래는 순간적으로는 마음의 감동을 주고 기쁘게 하지만 우매자의 노래, 여러분 이게 그냥 노래가 아니라 우매자의 노래, 이 우매자의 노래라는 것은 가식적인 칭찬 혹은 듣기에만 좋은 미련한 그런 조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노래는 결국 더욱더 패망의 길로 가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본문 육 절에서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손 밑에 나무를 놓고 그 나무에 불을 붙여서 이 솥에 불을 떼고 있는데 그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가시나무는 불쏘시개로 용도로 주로 쓰이지만 오래 타지는 못하죠. 그리고 그 불쏘시개 정도의 용도 외에는 이 가시나무는 크게 효용 가치가 없는 나무입니다. 나무가 굵지 않아서 쉽게 불은 붙지만 오래 타지 못하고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따닥따닥따닥 소리를 내면서 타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손 밑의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라는 의미는 솥을 데워서 뜨겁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불이 오랫동안 장시간 붙어 있어서 그래서 그 솥을 뜨겁게 달궈야 되는데 이 가시나무를 사용해서 불을 뗀다면 많은 양, 엄청난 가시나무를 그 필요로 하기도 하지만 끊임없이 이 가시나무가 탈 때 나는 그 요란한 소리를 동반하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것은 미련한 사람의 입에 발린 소리나 또 칭찬은 마치 이런 가시나무 소리와 같이 가치 없고 방해만 되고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듣기에 마음이 힘들고 또 아프지만 지혜로운 책망을 듣고자 결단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하는 그 충고의 말을, 그게 정말 사랑으로, 사랑을 담아서 우리를 위해서 하는 그런 의미라면, 악의를 가지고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 충고를 듣고자 해야 될 겁니다. 본의 아니게 어쩔 수 없이 듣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든 듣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겁니다. 겸손히 그리고 잠잠히 귀를 열고 들을 수 있어야 지혜로운 사람들의 훈계와 책망이 우리에게 들리고 그것이 또 약이 되지만 그것을 참지 못하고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듣게 되는 소리는 결국 우매자의 노래소리, 그 소리만 귀에 들리게 될 겁니다. 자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귀를 열고 살자. 귀를 닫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우매자의 노래에는 귀를 열고 사는데 지혜로운 충고에는 귀를 닫고 사는 사람들. 어, 현재 요즘 사회를 살아가는 어, 우리가 볼 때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점 시대가 가면 갈수록 충고를 하지 않으려고도 하더라고요. 굳이 내가 저 사람이 싫어하는, 듣기 싫어하는 그 소리를 뭐하러 굳이 내가 미움 받아가면서 할 필요가 있을까? 뭐 그 사람이 못 고치면 그 사람 책임이진데 뭐 그거 위해서 내가 뭐, 뭐 때문에 이렇게 음, 미운 마음까지 받아가면서 그렇게 희생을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해주고 싶지만, 하, 정말 해주고 싶은 말들이 많지만 참죠. 회피합니다. 점점 시대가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렇게 지혜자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귀를 닫고 살기 때문에, 오히려 우매자의 노래 소리를 들으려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당장은 기쁘고 즐겁고 마음이 편할지 몰라도 패망의 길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은 그런 달콤한 칭찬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여러분 주님 앞에 엎드림으로 사람을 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훈계와 책망, 그 지혜로운 자의 그 충고는 그 사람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 생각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계와 하나님의 책망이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의 삶, 우리의 인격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더욱더 훌륭해지고 다듬어지고 깎아지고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정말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훨씬 낫고 우매자의 그 노래보다는 지혜자의 충고가 우리에게 더욱더 소중한 것이고 또 귀하고 값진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한 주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귀를 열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